서울에서 거제도까지 한번에 가는 준고속열차길이 뚫린다면 어떨까요? 중부내륙철도와 남부내륙철도를 잇는 핵심 연결고리인 문경 김천 구간 건설이 추진됩니다. 국토교통부가 고시한 문경 김천철도 건설 사업 기본계획입니다. 2025년 착공해 2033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문경 김천선은 서울 수서와 경남 거제를 잇는 내륙철도망 전체 구간 중 유일하게 단절된 문경 김천 구간에 총연장 70km를 건설하는 노선입니다. 총사업비 1조 6천억 원에 달하는 문경 김천철도는 점촌과 상주는 기존 정거장을 개량하고 김천은 기존 정거장을 활용하게 됩니다. 문경 김천선은 위로는 이미 개통한 중부내륙철도와 이어지고 남쪽으로는 남부내륙철도와 이어집니다. 문경 김천선이 완공되면 서울에서 거제까지 단절 없는 내륙철도 축이 완성되는 셈입니다. 남부내륙철도는 경상북도 김천과 경상남도 거제를 잇는 선로가 한 개인 단선철도로 총사업비는 6조 6,920억 원, 총 길이는 174.6km에 달합니다. 김천역을 지나 남쪽으로는 성주와 합천을 지나 진주와 고성, 통영과 거제까지 이어지고 북쪽으로는 경부고속철도는 물론 앞으로 생길 중부내륙선과 연결됩니다. 이 노선이 개통하면 경남 서부와 남해안에서 서울역이나 수서역까지 가는 KTX와 SRT 열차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동시간은 크게 단축됩니다. 운행속도 시속 250km KTX 열차를 타고 김천에서 거제는 1시간 10분, 김천에서 서울 간 1시간 30분이면 이동할 수 있고 서울에서 거제까지는 2시간 50분대에 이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남부내륙선이 계획대로 2030년 개통하고 중부내륙철도를 잇는 문경 김천선이 2033년 뚫리면 서울에서 거제 388km가 반나절 생활권으로 이어집니다. 이로써 경부선과 호남선, 중앙선에 이어 국토 내륙을 종단하는 제4의 국가 철도 간선축이 완성됩니다. 단순한 지역 간 연결을 넘어 서울 수도권과 경남 서부, 남해안권을 하나의 생활, 경제권으로 통합하는 강력한 교통 인프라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산업과 관광, 물류 거점이 혼재한 경남 내륙과 남해안 지역은 오랜 시간 교통 접근성의 사각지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중부내륙선, 남부내륙선과 문경 김천선의 연결은 이 지역의 성장 잠재력을 현실로 끌어내는 전환점이자 국가균형 발전의 촉진제가 될 것입니다. 서부경남 주민들의 숙원인 남부내륙철도와 문경김천선은 8조가 넘는 대규모 인프라 사업입니다.
경부선과 호남선, 중앙선에 이어 국토 중앙 내륙을 관통하는 새로운 철도 축이 건설되길 기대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그림. 지금까지 남부내륙철도 노선 계획과 문경김천선 개통 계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